학과 이은훈 학과 대표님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숭실사이버대 외식창업경영학과 2학년에 재학 중인 이은훈이라고 하고요.
음,
저는 지금 현재 과대를 맡고 있습니다. 외식에 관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 또한 그쪽에 욕심이 좀 있고요. 그리고 저만의 어떤 사업을 해보고 싶어서 지금 현재 외창과에 들어왔습니다.
음,
우리 숭실사이버대학교 외식창업경영학과는요, 외식에 관련한 실무로서 와인, 커피, 식공간 연출 등을 배우고 있으며 창업을 어떻게 하면 성공적으로 할 수 있는가에 대한 창업 노하우 그리고 경영 관련 전반적인 이론과 실무를 배우고 있습니다. 숭실사이버 외식 창업 경영학과는 실무 중심의 이론교육과 학생과 교수의 적극적인 의사소통으로 외식 관련 현장을 방문하기 때문에 다른 오프라인 또는 온라인 대학 교육보다 흥미롭고 아주 쉽다고 생각합니다.
음.